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 3 굿즈가 중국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서 불법 유통되어 논란입니다. 7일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자신의 SNS에 전 세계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징어 게임에 관련한 티셔츠, 걸개, 그림 등 다양한 불법 굿즈가 판매되고 있다고 불법 유통 현황을 전했습니다. 앞서 오징어 게임 시즌1과 시즌2에서도 중국 내에서의 불법 복제물 유통과 무단 시청 문제는 국내로부터 꾸준히 지적되어 왔습니다. 서 교수는 오징어 게임 시즌1 공개 후 중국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서 짝퉁 굿즈를 판매하는 업자들은 그야말로 큰 특수를 누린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외신은 한국의 온라인 쇼핑 사이트에서 오징어 게임 관련 최고 인기 상품 일부는 중국 광둥성 광저우와 선전, 안후이성의 기업들이 판매하는 것이라고 보도했으나 서 교수는 오징어 게임에 출연한 이정재 등 배우들의 초상권을 무단으로 사용한 굿즈를 만들어 판매하는 건 가장 큰 문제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한심한 행위다. 불법 시청도 모자라 불법 굿즈까지 만들어 자신들의 수익 구조로 삼는다는 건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이제는 그만해야 한다. 더 이상 다른 나라의 콘텐츠를 도둑질하는 행위는 멈춰야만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은 현재 넷플릭스가 공식적으로 서비스되고 있지 않은 국가이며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나 우회 접속을 통해 넷플릭스 작품을 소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부 중국 누리꾼들은 더 글로리, 폭삭 속았수다 등 많은 넷플릭스 한국 작품들을 불법으로 시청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K-팝 아이돌 소재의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가 국내외에서 뜨거운 인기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일부 중국 누리꾼들의 몰지각한 주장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25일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일부 중국 누리꾼들이 K-팝 데몬 헌터스에 등장하는 한국적 요소를 두고 중국 문화를 훔쳤다는 억지 주장을 펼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중국 최대 리뷰 사이트 더우반에는 K-팝 데몬 헌터스 관련 리뷰가 24일 기준으로 약 1천여 건이 올라와 있다며 이 중에는 중국 문화를 표절했다. 왜 한국적인 요소에 중국 요소를 넣는 거냐. 영화에 중국 매듭이 수차례 등장한다 등 어이없는 주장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 교수는 현재 중국에선 넷플릭스가 공식적으로 서비스되지 않기에 K-팝 데몬 헌터스를 또 불법 시청한 후 리뷰를 남긴 것으로 보인다며 불법 시청이 일상이 된 중국의 상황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더 기가 막힐 따름이다. 중국 누리꾼들은 한국이 중국 문화를 훔쳤다는 억지 주장을 펼칠 것이 아니라 스스로 먼저 다른 나라 문화를 존중할 줄 아는 마음부터 가져야만 할 것이다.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한다고 일갈했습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20일 공개된 K-팝 데몬 헌터스는 전 세계 영화 부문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호주, 멕시코, 일본 등 총 26개국에서 1위에 오르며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가 국내외 돌풍을 일으킨 가운데 일부 중국 누리꾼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23일 글로벌 OTT 플랫폼 시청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K-팝 데몬 헌터스는 771점을 기록하며 넷플릭스 영화 부문 월드와이드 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중국 누리꾼들은 K-팝 데몬 헌터스에 고증된 한국 문화를 언급하며 중국의 고유 문화가 도둑질 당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은 중국 최대 리뷰 사이트 더우반에 K-팝 데몬 헌터스 리뷰를 남기며 한국의 복식과 음식, 건축 양식 등을 지적, 중국이 이들 문화의 기원이라는 억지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에 한국 누리꾼들은 이들의 억지 주장을 일일이 반박하면서도 도둑시청 행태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넷플릭스가 중국 내에서 공식적으로 서비스되지 않고 있는 만큼 과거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폭삭 속았수다 등의 넷플릭스 한국 시리즈가 중국에서 도둑 시청되는 행태는 여러 차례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폭삭 속았수다에서 언급된 장가계가 중국 내에서 열풍이 일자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한다는 게 더 기막힌다. 중국 지방자치단체마저 훔쳐본 영상을 홍보에 버젓이 이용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K-팝 데몬 헌터스는 K-팝 슈퍼스타인 루미, 미라, 조이가 화려한 무대 뒤 세상을 지키는 숨은 영웅으로 활약하는 이야기를 담은 액션 판타지 애니메이션입니다. 공연이 없을 땐 용감한 악마 사냥꾼이 되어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초자연적 위협으로부터 사람들을 지키는 오컬트 액션 서사도 담았습니다. 애니메이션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제작사인 소니픽처스가 제작을 맡았다. 배우 안효섭, 이병헌 등이 목소리 더빙에 참여했고 트와이스 정연, 지효, 채영이 OST 가창에 참여했습니다.